차가워진 거야?
월, 어.
그랬을 수도.
원래 이 정도인데 그냥 별로 근데 안 시원해.
응.
음.
진짜 참기름이 간절하게 필요하다.
일 년 동안 키를 변수도 안 들어 육십 번이야.
우리만 해, 우리만.
에코백 넣, 에코백 이거 봉다리 넣을까?
우리만 이렇게 정리한다고, 플라스틱을.
얘, 어, 얘를 쏟아놓고.
개빡쳐. 헉, 날씨가 너무 좋잖아.
어떤 흑인이랑 눈 마주칠 뻔했네.
어.
한 상하이로 가, 갔다 올 생각이 있었는데. 그러니까 언제 한번 이런 거 근데 맨날 나오는 거 아니가 무슨
그니까. 귀여워. 자, 우리가 도착한 쇼핑몰.
잘라주지. 아, 근데 망고 맛있겠다.
잡았다, 요놈. 눈 진짜 말린 과일들이 많은 것 같아.
请在支付完成后再取走十。
딸기땡과 요거트.
아니 근데 여기 전
세상에서 케이크를 너무 많이 받아서 저도 작은 걸로 사기로 했어요. 당첨된 케이크. 생일 선물 사러 왔어요.
슬픈.
진짜 좋아요, 진짜.
Yeah. Uh, our room is very cold.
이 비싸 보이는 가게 건너편이
Place I don't
아, yeah,
빈부격차 미쳤죠?
카우메인가 이랬는데 딸기가.
좀 말랑말랑한 거.
비비기 그렇게 먹을 수 있는.
어라라? 여기에 너구리가?
<laughs> 여기 얼굴 보이네. 안녕. 너도 나와. 안녕. 넌 안 나와. 더 와야 돼. 어, 있다.
더 와야 돼?
어,
안녕.
오늘 몇 일차지 우리?
됐어. 오늘 십일 차.
십일 차.
십일 차. 예.
아, 비실비실 하더라, 하더라.
응.
하르르.
하늘, <laughs> 비실비실 하더라. 하더라.
모른다.
여기 전체적으로 다 느려.
작은 것까지 다섯 개 주신 것 같은데.
음, 핫도그 구백 원이에요.
과자 많이 줬으니까.
어. 귀여운 사람이라면.
오늘 일단 쉬운 거밖에 없는 것 같아.
어?
오늘은.
어젠, 오늘은 그래도 어제보다 괜찮지 않을까?
어.
어제
오늘의 소비. 일어난 쓰레기.
그렇네, 우리 이렇겠다.
한국인 특.
의도하지 않아도.
어.
네?
진짜로?
광고도 봐도 좀 이따가 하자.
응.
와, 미쳤다.
음.
Very good.
<laughs> 고백받은 그녀.
어.
어떻게 이 아랍, 아랍 친구도 고백받.
아, 웃겨 죽겠다. دامك انت بخير، شو تسوي؟
아니, 이름이 예멘이야?
응, 예멘.
축하합니다. 오! 와, 이게 말이 안 돼.
와, 이게 말이 안 돼.
아니 이거 아니 고백받을 때 받는 거 아니냐고.
미쳤다. 어, 한국에서도 받아본 적이 없어.
너 고백받은 거 아니냐고 이 정도면.
이거 뭐예요?
쓰레기니까 이거.
아니.
잠깐만. 한 조각씩 줄게. 너희 셋이 먹고 여기 한, 응, 먹고.
뭐, 뭐. 오케이 오케이.
응.
이거. 맞지.
어, 너 하나씩 갖고 가.
맛있겠다.